안녕하세요, 자덕여러분, 드론라이더입니다. 오늘은 자덕이라면 누구나 한번 꼭해야할 자덕 테스트를 들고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열 가지 중 여덟 개 이상을 했다. 그러면 바로 중증 자덕입니다. 난 다섯 개에서 일곱 개를 했다. 그러면 바로 진짜 자덕입니다. 하지만 난 세 개에서 네 개를 했다. 그러면 입문 자덕입니다. 두 개 이하라면 여러분은 자덕이 아니시군요. 자, 여러분 저랑 함께 자덕 테스트 한번 가시죠. Let's go! 첫 번째, 전화가 올 때. 오늘도 피곤한 몸 끌고 집을 퇴근하는데 전화벨이 울린다.
어, 어, 저, 전화기 어디지? 전화기 저지, 저지, 저지 뒷주머니. 아, 아, 저지가 아니지? 어떡해, 이런 자덕. 아.
나도 모르게 뒷주머니에서 전화기를 찾아봤다. 공감? 두 번째, 운전을 하다가 도로에서 홀을 봤는데
헐!
응? 나 운전 중이지? 나도 모르게 운전 중에 홀 턱을 외치면서 팔을 흔들어 봤다. 세 번째, 운전을 하다 투 운전을 하고 가는데 뭐야 쟤들, 역주행하는 자전거를 보고
아이씨, 그렇게 자전거를 타니까 우리 자덕이 다 같이 욕먹잖아. 어, 역주행.
자전거를 잘못하는 차도 보고 자덕이 당신들 다 같이 욕먹잖아고 얘기를 해봤다.
어, 어, 그러니까 우리가 잘하는 소리도.
네 번째, 운전을 하다가 쓰리 오, 어? 이게 뭐야? 급 오르막을 만났을 때
저 앞에는 평행사도가 얼마나 되려나? 대박. 확실히 차로 와서 천만다행이야.
오르막을 보고 경사도가 궁금하거나 차로 와서 다행이라고 얘기해본 적이 있다. 다섯 번째, 여길 접속해본 적이 있다. 인터넷으로 검색해서 도사의 접속, 그 도사에서도 중고장터를 기웃거린다면 곱하기 이, 아니면 자출사를 접속을 해봤다면 바로 당신은 자덕입니다. 인터넷으로 도사나 자출사에 접속한 적이 있다. 공감? 여섯 번째, 주말 날씨가 말이지, 음. 토요일 오.
어, 주말에 날씨 좋다. 비 안 오네. 어, 이번 주말에 라이딩 할 수 있겠다.
핸드폰에 날씨 어플이 깔려있거나 주말 날씨에 항상 민감하다. 공감? 일곱 번째, 바람이 어디로 부나? 바람은 항상 어디서나 분다. 그런데 말이지, 자덕이 돼버리면 그 바람의 방향이 엄청 궁금해진다. 바람 방향이나 순풍 역풍이 엄청 민감해진다. 공감? 여덟 번째, 걸어가다가 나도 모르게 길을 걷다 우측 골목으로 접하는데 나도 모르게 수신호를 나도 모르게 길을 걷다 수신을 해본 적이 있다. 공감. 아홉 번째, 차보다 자전거가. 예전에는 차들이 엄청 궁금했다. 아, 슈퍼카 좋은 차. 하지만 지금은 지나가는 자전거를 보며 자전거의 메이커가 궁금하다. 어머, 이게 웬 기함이야? 차보다 지나가는 자전거 메이커가 더 궁금할 때. 마지막, 이젠 난 부끄럽지 않다. 자전거 의류 부끄러운 포춘 쿠키. 하지만 이젠 그 포춘 쿠키 하나도 부끄럽지 않다. 입고 집에서 나가는 걸. 어디서도 이제 자전거 의류가 부끄럽지 않다. 자, 자덕여러분, 자덕 테스트 어떠셨습니까? 공감 팍팍 가십니까? 이제 여러분이 자덕인 거 아시겠죠? 다음에는 헬렌이 테스트도 만들어 볼까 합니다. 프리튼을 먹는지 부스터를 먹는지. 자, 여러분 즐거우셨으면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오늘 또 알라세요. 안녕. 드론라이더였습니다.